제가 이번에 전세 제가 평생 번 돈을 전세 사기로 사기꾼 전세 사기를 당했어요. 전세 사기 당했으니까 참교육하러 갈게요. 전세 사기 범 만나러 갑니다 지금. 제 앞에 있어요. 야, 전세 사기 왜 쳤어? 왜 쳤냐고 미친 씨. 전세 사기를 누가 당해래? 네가 당한 게 잘못이지. 네가 좆도 돈 없으니까 전세로 들어온 거 아니야? 매매를 했어야지 씨발. 방금 너 나한테 욕했니? 전세 사기 너 진짜 오늘 한번 죽어볼래? 야, 씨, 사기꾼 같은 게. 아, 사기 넌 진짜 끝까지 가는 거야. 아, 별 그지 같은 게 씨. 어, 저한테 그지. 아! 아!